바이크 용품은 역시 대장상가. 네이버에 대장상가를 검색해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연예인 김대장입니다. 드디어 이제 꽃피는 춘삼월, 네, 시즌 1이 시작됐습니다. 오늘은 좀 특별하게 제가 랠리 앞에서
<laughs>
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는데요. 네, 오늘 김대장 TV 마지막 회입니다. 여러분들 그동안 뭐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 뭐 할 거냐면 랠리와의 마지막 이별이라는 컨셉으로 이제 좀 있으면 랠리를 구매하러 오시는 구독자님은 아닌데요.
랠리와 마지막 이별.
어떤 분이실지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어? <laughs> 안녕하세요. 와, 아우, 반갑습니다. 와, 아, 키가 상당히 크신데, 예, 되게 메인이십니다.
그런가요? <laughs> 와, CRF다! <laughs>
<laughs>
엄청 많이 해놓으셨네요.
예, 아, 정말 3년 동안 정이 많이 든 친구입니다.
와.
캠핑을 아주 좋아했죠, 제가.
저도 이걸로 캠핑 다니려고 좀 구매를 하는 거였거든요.
예. 아, 네, 네,
좀 임도를 좀 다니고 싶은데 제가 지금 타는 바이크로는 좀 한계가 많이 있어서 아쉬움을 많이 느꼈는데 요즘 CRF가 워낙 인기이기도 하고 주위에 많은 분들이 추천을 해주셔서 한번 보러 왔습니다.
네, 어, 네, 네, 네. 아, 그러시구나. 자기소개 좀 간단하게 뭐 하시는 분인지.
저는 그냥 캠핑을 좀 자주 다니는 그냥 라이더고요.
네.
뮤즈라고 합니다.
아, 뮤즈.
네, 사실은 제가 밴드 뮤즈를 좋아해서 <laughs> 그래, 네네네.
뮤직. 아, 밴드 뮤즈를 좋아하시는구나. 예.
그래.
뭐 실명은 이정숙 씨라고 아닌가요?
<laughs>
<laughs> 랠리를 선택하게 된 이유가 어떻게 되시는지.
모토 캠핑을 좀 자주 다니는데 제가 노지를 선호해요.
네. 네.
제가 타는 바이크로는 들어갈 수 있는 길이 너무 한계가 있어서 좀 가볍고 좀 임도나 이런 노지길을 조금 더 경쾌하게 달릴 수 있는 바이크를 찾다가 또 CRF가 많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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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네.
많은 분들이 타시기도 하고 타시는 분들이 또 다들 평이 좋으셔서 그래서 좀 구매하러 왔습니다.
네. 네. 아, 근데 너무 영광이에요. 저도 걱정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. 어떤 분이 과연 사가실까.
<laughs>
저도 이제 모토 캠핑을 하니까 캠핑을 가시는 분이 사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내심이 있었어요. 그래서 너무 반갑고 일단 한번 뭐 보세요.
가드류가 많아서 제가 이제 처음 타니까 넘어졌을 때 부담이 좀 덜할 것 같고 타시면서 좀 어땠어요?
네. 네. 네네.
이 아이에 대한 어떤 장점이나.
너무 많았죠. 일단은 제가 이제 김대장이라는 유튜버이기 전에 많은 성장을 하게 해준, 나라는 김대장이라는 캐릭터를 만들어준, 어떻게 보면 저보다 더 랠리를 사람들이 더 많이 기억해줄 정도로 많은 사랑을 받았고, 그리고 얘랑 뭐 이렇게 많이 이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추억도 되게 많이 쌓였고, 한편으로는 많이 아쉽죠. 왜냐면은 거의 매일같이 달려주질 못했으니까. 3년 동안 이제 10,000km밖에 못하는데요. 모르겠어요. 저는 아직까지도 팔아야 될 이유를 전혀 모르겠는데 이게 때가 되니까 보내줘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친구가 나를, 오히려 내가 이 친구를 움직였지만 이 친구가 나를 지켜줬다고 생각을 해요. 그 3년 동안 내가 사고가 나지 않게. 그러니까 너무 고마웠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, 이 친구한테. 저는.
꽃이 피고 지는 순간을 당연하게 받아들이며 또다시 봄이 왔다 가네. 계절의 얘기가 그런 거지. 아주 자연스럽게 사랑이 오고 갔던 날들 스스로를 위로해가며 또 다른 사랑이 올 거야. 사람 사는 게 다 그런 거지. 애써 나를 달래던 말.
아, 오늘따라 너무 예뻐 보이네.
<laughs> 뭐 팔기 싫으시면은 저 갈까요?
네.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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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네? 아니 뭐 애정이 너무 많으신 것 같은데 저 그냥 가도 돼요.
네.
다른 거 보죠 뭐.
아, 지금 2시간째 촬영하신다고 너무 지금 저한테 짜증내시는 거 아니죠?
<laughs> 아니.
예. 네. 그러면은 타보세요. 헬멧 쓰시고, 네, 한번 타보시는 걸로.
네.
저 죄송한데 지갑은 좀 맡겨주시면 안 될까요?
저는 원래 지갑을 안 들고 다녀요.
아, 그래요?
네네.
저기요! 야!